해선 트레이더의 성공은 필연적으로 역경과 고통을 동반한다. 나이를 들어가면서 젊었을 때의 근력이 감소를 하죠. 그래서 노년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제이의 심장인 다리, 이게 종아리죠. 와 허벅지 등 하체의 근육을 강화시켜 나가야 한다. 이게 이제 나이 들다 보면 근력이 감소하죠. 특히 이제 해선 트레이더는 책상에 오래 앉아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하체 근, 근력 운동을 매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근력이란 무엇이냐 이거죠. 근력 운동을 통해서 성장하는데 그 과정에서 근육에 찢어지는 아픔을 겪어야 돼요. 그 찢어지는 아픔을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서 찢어지는 아픔을 어, 그것을 견뎌냈을 때 그때 근육이 성장이 된다는 그 뜻이죠. 근력 운동 중에 근육에 찢어지는 아픔과 고통을 근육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고 성장하는 기쁨을 맛보는 자만이 근력을 유지 보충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인생도 역경과 고통, 고난 등 마음의 아픈 과정을 통과하지 않고는 진정한 기쁨을 맛볼 수가 없으며 소기의 목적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뭐 지금까지 뭐 살 만큼 좀 살았지만은 어떤 과정을 통과할 때 어 참 열정과 집념과 노력을 다 했지만은 그에 따른 아픔이 또 있는 거예요. 그것을 겪지 않는 그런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팔자가 너무 사나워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런데 이런 원리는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더라 그 말이죠. 영적인 세계도 같은 원리이며 사회적인 직업도, 우리 직업도 어, 직업 갖추기 위해서 우리가 대학을 졸업하고 어, 전공을 하고 또 직장에 취업을 하게 되죠. 그럼 취업하는 이 과정 속에서도 어려움이 있겠지만 또 취업해서도 직원 간의 관계, 이제 인간관계죠. 어, 전문인으로서 성장하기 위한 어떠한 그 인내, 노력, 그 과정에서 어떠한 역경, 고, 그 다음에 고통, 이런 것을 어, 겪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인간관계 등 모든 인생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이와 같은 사실은 보편적인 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수저 빼놓고는, 금수저도 아마 그럴 거예요. 자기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그만한 노력을 하겠죠. 자, 그러면 해선 트레이더도 상기 내용과 마찬가지입니다. 해선 트레이더는 일 인 사업이며 직업이고 기업입니다. 처음 입문할 때부터 순탄하게 성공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착각이며 망상입니다. 이게 허황됐다는 거예요. 유튜브 보면요, 뭐 선글라스 끼고 뭐, 뭐 요란하게 나와서 뭐 몇억 뭐 몇천만 원 막 하면서 쉽게 막 어떤 쇼를 하는 것 같은 이런 걸 보면서 우리 해선 트레이더는 격정적인 것 같아. 즉 말하면 우리가 뭐, 어, 경제지표 발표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또 나스닥 같은 경우에 개장 초기라든가 격동 막 이렇게 진폭이 크게 움직이죠. 그것을 대응할 때는 정말 정서적으로 마음이 차분하게 있으면서 그걸 바라봐야 돼요. 바라보면서 우리가 대응을 하거든요. 내가 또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어. 왜 선글라스를 내가 그 우리 유튜브에서 선글라스 끼면서 <laughs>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걸 보고 제가 한번 써봤어요. <laughs> 써보고 차트를 보니까 차트가 잘 보이지 않는 거야. 야, 그래서 이제 저는 참 신기하다. 어, 저 사람들은 젊은 사람인 것 같은데 저렇게도 할 수 있는가 이러니 어떤 의문이 들더라고요. 예? 자, 세상에는 보편적이며 평범한 아주 진리 하나가 있는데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저도 해외선물 트레이더로서 오랜 시간을 보냈지만 어떤 그 과정을 겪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제가 판단해봐요. 저도 그렇게 미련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왜 학교에서 제가 뭐, 뭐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아이큐도 높았고, 아이큐가 그 당시 중학교 이 학년 때 백삼십육이었어. 전교 수석을 했거든요. 전부 서울대 간다 했죠. 뭐 그 이상은 <laughs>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발가, 이제 박다에서 제가 사기꾼은 아니고, 음, 그런데 제가 어렵게 공부를 해서 그런지 그 세계적 명저들을 보면서 하나하나 예, 차트의 기술적인 부분, 그 다음에 심리 부분, 또 해선 시장의 어떤 철학, 심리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제가 해나가는 과정이 있었단 말이에요. 있었는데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유튜브에서 그런 거 보면 아, 내가 참 미련한 사람인갑다. 그런데 그것은 또 아닌 것 같아. 하여간 의문이죠.
그런데 세상의 모든 일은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초등학생이 갑자기 대학생이 될 수 없으며, 물론 어, 천재들은 뭐 예를 들어서 어, 할 수 있겠죠. 또 열 살짜리가 하룻밤을 자고 나니 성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인데, 해외 입문자들을 보면 이와 같은 사실을 망각하고 자신은 예외라고 생각을 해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이제 어, 기독교, 제가 이제 신학을 했기 때문에 기독 그 상담 심리학도 좀 공부를 좀 관심 있어서 해보고, 그게 이제 어떠한 그 기독교 신앙에 대한 상담도 여러 해보고, 제가 또 여기, 어, 해외 선물에 들어와서 오랜 기간 동안 제가 또 교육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심리, 어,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피해자들이 또 저한테 이제 상담한 경우도 있어요. 아, 그냥 자기 뜻대로 다 됐으면 뭐 교육받으러 올 일도 없겠죠. 예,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들이 의외로 자신은 예외라고 생각해. 그러면서 나중에 보면 패자가 돼 있다는 사실이에요. 뒤늦게 깨닫고 오는 사람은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많더란 이야기예요. 자, 자, 세계적 명트레이더, 세계적인 트레이더죠. 세계적인이 명저들을 보면 거기에 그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나오죠. 그 자서전을 보면은 해선 트레이더로 성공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열정과 집념과 노력을 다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역경과 고통을 겪고 성장했다는 사실이다. 잭 스웨거의 시장의 마법사들 중에서 알 와이즈 편을 제가 한번 방송한 적이 있죠. 네, 그분도 약 사 년간 수많은 시간을 차트의 핵심 패턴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그 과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보면은 이게 세계적인 명트레이더 자서전을 보면은 유튜브에서 뭐 선글라스 끼고 나온다든가 막 소리치고 뭐하고 하는 그 내용 <laughs> 보면 좀 상이한 점들이 많아요. 자, 이 말은 경험해 보지 않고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에 세계적인 명트레이더 자서전 보면 성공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과 열정과 집념과 노력을 다 했다. 그 과정 속에서 역경과 고통을 겪었다 하고 성장했다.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왜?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요. 그러나 세상의 일반적인 상식으로 보면, 그러나 이, 이것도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제가 그 해외 선물 이제 초기 때 공부하는 과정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으니까 새벽 두 시, 세 시, 초생달, 보름달, 달들 많이 봤죠. 제가 뭐 담배도 피지만 담배도 많이 피웠어요. 왜? 고민이 되니까. 왜? 생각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강의를, 해선 트레이더는 우리 몸의 피가 생명이죠. 근데 피 대신 생각이 흐르게 하라, 생각 좀 해라 하는 그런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영원히 패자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도전하여 승자가 될 것인지는 트레이더가 선택할 몫이다 이 말이에요. 왜? 내 안에 내 안에 세계적인 명트레이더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것을 깨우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글은 저와 메카이님, 그 다음에 교육생을 위한 그림, 그림, 글입니다. 왜 이런 내용을 제가 썼냐면요, 이제 우리 교육하다 보면 좀 강하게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좀 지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한순간이라 어떤 그 고비만 넘어가면요, 그 다음에는요, 어, 다음 강의도 나오겠지만은 우리가 어, 여기 다음 강의가 뭐냐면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응? 해선시장이란 이것을 맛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가 이 글을 보면서 제가 이제 이 근력 운동하기 위해서 이걸 보면서도 제가 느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육십 대 몸짱이 추천한 세 가지 운동하는 방법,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건강과 기력을 위해서 맨발 걷기를 한 지가 지금 한 이 년 반이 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 이러니 맨발로 어, 흙을 밟는 것이 상당히 고통이었죠. 근데 지금은 파쇄된 주차장 자갈길에서도 마음대로 걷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음, 뭐 이게 제가 뭐 산, 맨발 산행을 하는데요. 어, 상당히 높은 데까지 왕복 한 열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려서 갔다 온 적도 있고, 무척 건강이 좋아졌죠. 또 비 오는 날이 또 이 접지가 잘 되기 때문에 태풍이 부는 날도, 오늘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오늘 방송한 아침에도 비가 왔어요. 옆에 인근 산에 가서 제가 한 1시간 이상이 우비 입고 제가 또 맨발을 했죠. 이 과정 속에서 돌뿌리에 어, 부딪히기도 하고 잘못 헛디뎌서 계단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하는 어떤 과정을 겪었겠지요. 그래서 제가 그 어제가 일요일이었죠. 예, 맨발 산행하면서 제가 이제 팔십 대인 좀 건장한 분한테 이왕이면 맨발 걸으세요. 그러면 이러이런 점이 좋아집니다 하고 설명했는데, 뭔가 돌뿌리에 뭔가 걸려서 뭐 좀 위험할까봐, 그러면 그 위험을 감수하지 않고는 이 맨발 걷기를 못하죠. 그걸 뛰어넘, 그 과정을 뛰어넘어야 되는 거야. 저도 이제 제 주위 사람한테 권하면은 몇 번 따라 하다가 발이 도저히 아파서 어, 어, 그래서 또 안 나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그 과정이라는 것은 별로 뭐 그렇게 큰 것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이게 지나놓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두렵게 생각하는 거, 그것은 내 자신이 두려운 것이지 사실은 어, 별것이 아니었다 이 말이죠. 제가 또 이 밑에 강의는요, 자신의 취약함을 모르는 사람은 패망한다, 이런 내용은요, 제가 이제 상당히 그 좀, 음, 신뢰하는 이게 인천의 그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인데, 이분이 자신의 취약함을 모르는 사람은 패망한다 하는 그 강의를 한 거 있어요. 이걸 내가 들어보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자신의 취약점을 알아야 돼요. 이게요. 특히 해선 트레이더 있죠. 해외 선물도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식하지 못하면 패망한다. 자신의 부족한 부분, 잘못된 부분을 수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인식 못하면 패망하게 돼 있죠. 모든 것은 바른 정도, 정도라는 거 있어. 바른 길, 올바른 길, 진리를 하죠. 있으며 이를 간과하면 영적이든 인생이든 패망하는 것은 당연하며 이건 시간 문제죠. 보편적인 사회적인 진리입니다. 해선시장에서 자신의 취약점을 인지하고 절실히 깨닫고 부단히 훈련하여 교정해야 성공합니다. 그래서 에, 트레이딩을, 자신의 트레이딩이 이렇게 변질될 수가 있거든요. 그것을 수시 교정해라. 사람이요, 후회하지 않는다는 거 있죠. 후회, 후회함이 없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이 생각이 없다는 거야. 생각이 없다는 거. 좀 심하게 말하면 뇌가 없다는 거예요. 뇌가 없다는 거. 무지하다는 거예요. 우리 해선 트레이더는 특히 자신의 취약함을 알고 그걸 어, 보완하기 위해서 부단한 훈련, 기술적인, 심리적인 그런 훈련을 계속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역경과 고통은 필연적으로 동반하게 돼 있어요. 그것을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 이겨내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힘들지만 그 다음에는 하나하나 알아가는 이 과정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나중에 뭐가 됩니까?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더한 기쁨이 생겨. 그러면 또 어떻게 돼요? 더 열심히 또 열정과 노력을 다하죠. 왜? 그 수익을 더 많이 하기 위해서. 그래서 다시 반복 훈련도 하고 하면서 그런 열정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그러니 필연적으로 역경과 고통을 동반한다 이 사실을 모르면, 인지를 못하면 그걸 견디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견뎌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강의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어, 이런 강의를 듣고 여러분의 트레이딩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강의를 마칩니다.